노출의 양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고 당연히 조회수와 구독자는 함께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반갑습니다. 유튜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재미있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제가 지난 시간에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영상을 정말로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유튜브 알고리즘을 잘 이해하고 그 알고리즘이 원하는 영상들을 잘 만들어야만 내 채널이 성장하는 속도를 빨리 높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알고리즘 두 번째 시간으로 내 채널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내 채널에 영웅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영웅 컨텐츠라고 불리우는 이 히어로 컨텐츠가 내 채널에는 왜 필요하며 이 컨텐츠를 어떻게 하면 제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을 해볼까요? 대부분의 초보 유튜버 분들은 열심히 영상을 만들지만 내가 만든 영상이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어려움들을 정말로 많이 가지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양한 홍보 방법들도 전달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초보 유튜버 시절에는 내 채널의 존재를 많은 사람들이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초보 유튜버 시절에는 어쩔 수 없이 내 영상을 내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홍보를 하는 것이 필요해요. 하루에 다섯 명, 여섯 명이라도 구독자가 증가하는 것은 정말로 큰 기쁨이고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어느샌가 내 채널의 성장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내가 홍보 활동을 통해서 알릴 수 있는 사람의 숫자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내 채널의 성장 속도가 더딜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채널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내 채널에 있는 영상들을 유튜브 알고리즘이 많은 시청자들에게 이렇게 소개하게 만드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데요. 그것을 바로 노출이라고 부릅니다. 영상을 꾸준히 만들고 구독자가 늘어날수록 이 노출량은 증가하기 시작해요. 하지만 그 속도가 아주 천천히 증가하기 때문에 나의 유튜브 채널을 빨리 성공하길 바라는 많은 유튜버 분들에게는 답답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더디기만 한 나의 채널의 목마름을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내 채널의 영웅이 등장하는 것인데요. 그 영웅이 바로 히어로 컨텐츠라고 불리우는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 히어로 컨텐츠가 내 채널에 등장하게 되는 순간 노출의 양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고 당연히 조회수와 구독자는 함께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히어로 컨텐츠들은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영상이긴 한데요. 이 영상들이 누구나 컨텐츠를 제작하고 만든다고 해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채널의 영상들을 하나하나 만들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 영상들 중 하나가 히어로 콘텐츠로 팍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우리는 영상이 떡상했다 이렇게 부르는데요. 그런 일들은 누구에게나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초보 유튜버 분들 이런 경험을 한 번도 하지 못하고 유튜브 채널 운영을 포기하시는 분들도 정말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 내 영상을 발견해 줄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히어로 콘텐츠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히어로 콘텐츠는 어떻게 만들 수가 있을까? 히어로 콘텐츠가 되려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영상이어야만 해요. 그렇다면 과연 많은 사람들이 어떤 영상을 찾을까요? 그것에 대한 해답도 역시나 유튜브 안에 있습니다. 저는 늘 나와 관련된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대형 유튜브 채널을 늘 모니터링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히어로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내가 늘 관심을 가지고 모니터링 하는 채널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은 영상을 가진 컨텐츠들을 늘 주목해서 봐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 영상들은 시청자들에게 정말로 관심을 많이 받고 매력을 얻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기 있는 영상들을 철저하게 모니터링하고 분석하고 그 영상의 장점은 뭔지, 그리고 단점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영상을 과연 내가 만들었을 때는 어떤 식으로 다르게 만들 수 있는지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기획해서 나만의 스타일로 재탄생시키는 것이 바로 히어로 콘텐츠의 첫걸음입니다. 이 이야기와 비슷한 것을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제 영상 중에서 바로 sequel 테크닉 기법이 바로 이것인데요. sequel 테크닉의 핵심이 바로 이 히어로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콘텐츠를 만들지 확정을 지었다면 그 영상은 보통 때 내가 만드는 영상보다 두 배, 세 배 가량의 노력을 들어서 정말로 잘 만드셔야만 합니다. 그렇게 내가 정성스럽게 영상을 완성을 했다면 이제 마지막 단계로 그 영상의 제목과 썸네일 그리고 키워드들을 정말로 잘 정하셔야만 하는데요. 내가 참고했었던 그 영상의 제목, 썸네일 그리고 키워드들을 꼭 함께 활용하셔야만 한, 누군가가 그런 인기 영상을 보기 위해서 특정 검색어를 입력을 했다면 그 인기 영상과 함께 내 영상이 동시에 노출되는 효과를 노리는 것이 바로 이 히어로 콘텐츠를 만드는 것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 영상의 내용뿐 아니라 꼭 검색어들도 함께 활용을 해주시면 그 영상을 봤던 많은 분들이 내 영상을 함께 봐줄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지니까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제목과 썸네일 그리고 키워드를 잘 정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구독자가 많은 유튜브 채널도 그 채널만의 히어로 콘텐츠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제가 삼국지 관련된 영상들을 좋아해서 자주 보는데 침착맨 삼국지 콘텐츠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재밌겠다고 봤는데 그 삼국지 영상들을 보다가 그분의 다른 영상들도 정말 많이 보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역시나 그분의 영상들의 평균 조회수보다 이 삼국지 관련된 컨텐츠 영상이 조회수가 열 배 이상 높아요. 그만큼 침착맨 채널에서도 이 삼국지 컨텐츠는 정말로 히어로 컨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많은 먹방 유튜버 분들이 존재하시잖아요. 대부분 치킨, 피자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지. 그분들 영상들을 분석을 해보면 정말로 조회수가 높은 히어로 콘텐츠는 바로 편의점 먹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편의점에 있는 컵라면 혹은 삼각김밥이라든지 아니면 샌드위치 같은 그렇게 가볍게 구할 수 있는 것을 여러 개 놓고 분석해서 맛을 평가하는 그런 컨텐츠라든지 아니면 한 가지 종류의 컵라면을 정말로 많이 먹는다든지, 그리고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이 꼭 한 번쯤 해보는 컨텐츠들이 바로 고양이나 강아지에게 문에다 이렇게 랩을 붙여놓고 랩을 통과하게 하는 그 랩 챌린지 있잖아요. 그 랩 챌린지 영상들이 정말로 인기가 많아서 대부분 애완동물을 키워보시는 분들이라면 그 랩 챌린지 영상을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것 같아요. 혹은 휴지 챌린지라고 해서 휴지를 이렇게 쌓아놓고 그거를 점프해서 넘는 그런 종류의 챌린지 영상들을 정말로 많이 찍으시는데, 그런 영상들은 정말로 히어로 콘텐츠로 삼기에 너무너무 좋아서 그런 콘텐츠를 통해서 다른 채널을 알게 되거나 아니면 내 채널에 다른 영상들을 많이 알리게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정말로 많기 때문에 평소 때 본인의 콘텐츠를 만드는 중간중간에 자신과 관련된 이런 대형 유튜브 채널들을 늘 모니터링 하시고 나한테 필요한 그런 히어로 콘텐츠들을 잘 분석을 하신 다음에 나만의 스타일로 잘 살려서 영상을 만드시면 어느 순간 그런 콘텐츠가 탁 걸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영상의 조회수가 쫙 올라가요. 그럼 그 영상의 조회수가 올라가면서 내 채널에 있는 다른 영상들을 함께 이렇게 끌고 가거든요. 의도적으로 내 채널에 이런 히어로 콘텐츠들을 제작하는 것이 정말로 채널을 성공할 수 있게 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알고리즘 두 번째 시간, 내 채널을 이런 힘든 위기 속에서 구원해 이런 영웅 같은 존재인 히어로 콘텐츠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아직 이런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지 않으신 분들이라 꼭 한번 잘 준비하신 다음에 정성스럽게 영상을 만드셔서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많은 유튜버 분들에게 숙제 하나를 더 던져드린 느낌이라서 마음이 무겁기도 한데요. 아, 유튜브 채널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공짜가 없습니다. 무조건 내가 노력하고 더 열심히 만들어야만 내 채널을 누군가가 한 명이라도 더 알아주게 되거든요. 요즘에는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의 노력까지 판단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내가 평소 때보다 더 신중하고 노력을 많이 들인 영상들의 조회수가 상대적으로 늘 높더라고요. 내가 만든 히어로 컨텐츠 중에서 갑자기 조회수가 상승하는 그런 순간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한 번쯤은 잘 기획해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유튜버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